할렐루야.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의 성전으로 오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인사 우리 나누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복된 주일 되십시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곧 오소서 임마누엘 우리 찬양드리겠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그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마음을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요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마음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요 오시리요. 우리 3절 찬양 다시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곧 오소서 소망의 주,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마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요 기뻐하라 이스라엘, 기뻐하라 이스라엘. 주님의 그 오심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나가는 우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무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리. 이 슬픔 많은 세상에 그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준령 넘느냐 온몸이 고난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깊은 찬송을 들으. 우리 3절 찬양 다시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이 괴로움 많은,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 그 험한 산중령 넘느라, 그 험산 중령 넘느라 온몸이 고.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 저 천사 깊은 찬송을, 저 천사 깊은 찬송을 들으며 예선지 예언하며, 예선지 예언을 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깊은 노래를 또다시 부르리 온 세상 사는 사람들 나와 다 하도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시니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해 오셨네. 온 땅에 주의 나신 기뻐하며 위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우리 모두 믿음의 빛 따라 우리 모두 믿음의 빛을 따라 그 앞에 감사히 다 나가세. 동방박사 동방박사 별빛의 인도 따라 주나신 베들레헴 찾아내. 만왕의 왕이 이 땅 위에 오셔 우리의 참치 친구 되시네. 우리들의 연약함 주하신 주님 다 경배하라. 만왕의 왕 주님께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아멘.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께 오늘 우리 감사하며 우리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 드실 때에 오늘 드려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충만하심이 오늘 드려진 예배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하여서 우리 다 같이 기도 드리시네. 우리 대표해서 원준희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신 바 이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살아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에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난 한 주간도 순조로이 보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입술로 마음과 생각으로 지은 여러 죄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회개드리오니 저희 죄를 깨끗이 용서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동안도 성도님들과 각 가정에 때에 따라 여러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지켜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부족함 많은 저희들이지만 보이지 않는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주님의 길교회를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매주 예배와 기도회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 가운데 주님께서 세밀히 간섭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기에 순조로이 준비되고 은혜로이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주님, 얼마 남지 않은 올해를 돌아보며 주님께서 저희들과 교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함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번 주는 성탄절이 있는 한 주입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낮디 낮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저희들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푸셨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 십자가의 고초를 받으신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되새기며 감사하고 거룩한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 덕분에 저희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주님의 은혜를 받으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후 3부 예배에 있을 꿈나무학교 성탄 축하 발표회에도 영광 받아주시고 다 함께 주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을 바라보며 축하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추워지는 겨울 날씨에 성도님들과 각 가정의 건강과 안전을 하루하루 지켜주시기 원하옵고 병중에 계신 성도님들과 가족분들에게 주님의 치료 손길을 더해주셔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온 마음 다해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옵고 목사님께서 전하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 저희 심령을 깨우치시고 위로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경찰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 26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 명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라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고자 하나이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땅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얻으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아멘.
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서로 인사 나눌까요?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예전 어르신들 하시는 말씀이 인생의 속도에 대한 것이 참 공감이 됩니다. 30대는 시속 30km로 인생이 가고 50대는 50km, 70대 우리 어르신 되신 분들은 인생이 몇 킬로로 날아갑니까? 그렇죠. 예. 은퇴 이후에는 좀 여유가 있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눈 한번 감았다 뜨면 한 주일이 지나가요. 70대 어르신은 눈 감았다 뜨면 계절이 지나가잖아요. 계절. 그리고 벌써 2025년 마지막쯤에 와 있기도 합니다. 참 세월이 빠르다라고 느껴지죠. 이 빠른 시간 내에 있는 우리, 요즘에 무엇에 내 마음이 쏠려 있습니까? 요즘 무엇을 곰곰이 생각하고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보통 두 가지에 집중을 많이 합니다. 하나는 나의 목표, 하나는 나의 여건. 내 여건, 내 처지 상황이 좋지 않으면 계속 그것에 마음이 쓰이는 것이죠. 특히 그것이 내 몸의 질병과 고통일 경우 그 부분을 떨쳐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이죠. 내 자신뿐 아니라 내 가족의 어느 일원이 아플 때도 역시 그 고통에 집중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빚이 상당하죠. 상당하죠. 빚이 없는 바로 가정들이 거의 없을 정도인데 이 빚은 반드시 이자를 꼬박꼬박 내야 되고 이것을 내지 못할 때에 내게 다가오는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가 상당히 큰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날만 다가오면 마음이 힘들죠. 특히 오늘은 괜찮은가? 아니죠. 바로 직원들의 월급을 챙겨주려고 하면 그 날만 다가오면 힘들다고 하죠. 그래서 오너들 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왜 그렇게 월급날이 빨리빨리 오는지, 빨리빨리 오는지. 월급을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월급날이 이렇게 늦게 오는지. 예. 우리 마음에 서로 생각에 차이들이 있는 것이죠. 내 처지, 내 환경, 내 여건에 의해서 내가 마음이 쏠리기도 하고, 또 달리 내 목표하는 바에 마음이 쏠리기도 합니다. 내일 내가 소풍을 간다, 내가 초등학생이다라고 한다면 내일 소풍하는 것이 마음속에 가득하기도 하고, 수학여행 간다 역시 마찬가지, 가족끼리 여행을 간다, 우리 마음에 설레임이 분명 있는 것이죠. 또 내가 새로운 직장에 간다, 내가 결혼식을 한다, 또는 어느 학교에 입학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 마음이 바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게 되죠. 내일 만약에 수능 시험을 앞에 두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학생의 마음은 어떻겠는가? 시험에 온통 모든 것이 집중돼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겠죠. 왜? 이것이 설레임으로 오든지 부담으로 오든지 이것을 풀어야 되니까, 헤쳐나가야 되니까 바로 이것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이 명절은 마지막 맞이하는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 예수님이 유월절 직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명절을 다 지내지 못한 상태였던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계신데 누가 찾아왔는가? 헬라인 몇 사람이 찾아왔어요. 이들이 누구인가? 명절에